오늘은 마라톤 가는 날입니다.
십 킬로미터 뛰고 어, 여덟 시 한 십 분에 출발한다 치고,
그럼 아홉 시 몇 분에 끝나? 그럼 바로 내려오면 어차피 그냥 열두 시, 바로 오면 열두 시인데.
어, 열두 시라 치고. 아, 근데 사십이 점 일구는 너무 지루해서 난 못 뛸 것 같다.
아, 풀코스는.
그리고 네 시간 안에 들어와야 된다며.
아, 그러니까 네 시간 안에, 아, 보통 다섯 시간까지인가 그런데.
아, 그래? 씨발, 다섯 시간 동안 어떻게 뛰냐고.
그러니까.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보면서 하는 거 아닌가?
기한이 그때 몇 킬로로 뛰었대요?
기한, 기한도, 근데 기한 꽤 늦었는데?
다섯 시간 걸렸어?
걔 네 시간 사십 분인가? 걔 중간에 막 쓰러지고 막 그래가지고.
네 시간 사십 분? 아,
근데 처음인데 다, 일단 완주한 것만으로도 그 엄청난 거여서 좀 마라톤 엄청 잘하면은 완전 네 시간 안에 들어오고.
어,
근데 그게 쉽지가 않지.
어, 그건 사람 아니지.
응.
아, 근데 어제 날씨 생각해보면은 춥겠다.
음.
어제 퇴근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씨가 막 온도가 낮아가지고 춥더만.
음. 아니, 나 어제 웬만하면 달리기 하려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자전거만 타고 그냥 빤스런 했어.
어, 그러니까 진짜 춥더라.
못 달리겠더라. 그럼 반바지 입고 뛸 거야?
당연하지. 긴 바지 입고 뛸 거임?
당연히 그래야지.
근데 뛰다 보면 열, 열 나잖아요.
아, 그래도 추워.
아니, 뛰면은, 반바지 입고 뛰면은 무릎이랑 허벅지 동상 걸려가지고, 아니, 뛰고 나서 존나 간지럽다고.
음, 조심해야 돼. 와, 멍 뚫렸다. 경부고속도로가 이런 거 처음 보네.
천안 기준으로 아홉 시에도, 하지마!
아, 네. <laughs> 가지마. <laughs> 네, 이정표.
아홉 시에도 일 도임.
추운데?
근데 계속 눈 온다 돼 있는데?
아, 그러네. 아, 그래 눈이 막 쌓인 거 아니면은 달릴 수 있으니까.
수원. 수원도 아홉 시까지, 아, 우리 여덟 시 시작이지.
음.
여덟 시까지 눈 온다 돼 있어.
콜링.
메시지 한번 볼까? 혹시 뭐 날씨 관련 와 있는지. 아무것도 없죠?
맞아, 맞아. 그렇게 안 추운 것 같기도 하고.
어.
차 있어서 그런가? 바람은 안
그렇게 막 엄청 춥고 그렇진 않은데.
바지는 여기 여기 안에 있어?
어, 안에 입었음.
다음 다 반바지잖아.
아, 아니다. 이게 사람들 안에 반바지 있어.
아, 그런가?
방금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반바지 입고 많이 뛰고, 일단 할아버지 할머니들. 어? 아, 추워. 아, 추워.
그런 거 아니야?
없는 거 아니야?
아, 뭐 당이라도 하나 생각해야 돼. 아, 뭐 옛날 커피포 이런 건데.
엑스 파이브 없음?
네, 그거?
아, 새콤달콤도 하나 사가자.
<laughs>
새콤달콤 빨면서 뛰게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아, 여기 맞네. 오, 에너지바.
추억의 키커바.
이백오. 비타민 미네랄 에너지 충전. 초단백질 바. 있는 거 같아.
뭐 먹을까? 아, 그냥 아무거나 사자, 아무거나 사자. 그거 살 거임? 엑스 파이브 없나?
운동 전후 빠른 에너지 충전. <laughs> 에너지바, 에너지바.
그거, 나 그거, 나 그거. 아.
아, 뭐 새콤달콤?
새콤달콤. 하나씩, 하나씩.
아,
안 살 거임?
집 만들 것 같아.
나 이거. 아, 추워. 어, 뭐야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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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아, 날씨도 아니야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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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휴지도 생겼어.
와, 사람, 와.
야, 어때?
다, 와, 씨, 저 징그러운데? 사람들 몸 푸는 거 좀 징그러운데?
어, 러닝 크루도 이렇게 생겼네.
아, 이거 단체로 그거 한 거구네.
아, 단체로 해가지고 빌려가지고.
아. 저거 줄 서 있는 건 뭐야?
인증샷.
어, 가봅시다, 가봅시다. 인증샷 찍는 거라고? 아, 인증샷 찍는 거네?
인증샷 찍고 갑시다.
응.
아, 좀 오래 걸리려나? 아, 짐부터, 짐부터 맡기고?
아니, 아니, 줄 서, 줄 서. 줄 서, 아니, 줄 서, 줄 서. 지금 어디 맡기는데?
짐부터 맡기고 하는 게 나으려나? 아, 짐 맡기면 이거 못 하려나?
그래, 춥잖아. 어.
이거 들고 안 뛰려 했는데?
어, 그래, 이거 넣어야지.
어.
그니까.
아, 근데 이거 좀 하고?
아,
이어서 오늘 행사에 성공 개최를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참석 대표는 큰 박수로 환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십 킬로미터가 먼저 출발이지.
하프 하프.
방금 딱 끝났는데 어떻게 딱 전화했냐?
오십구 분에서 오십구 분.
아, 뛰다가 어디 실려간 줄 알았네.
아, 종아리? 난 발이 지금 좀 부은 것 같아가지고 물집이 잡혔나? 여기 뜨거운 물에다가 잠깐 담궈주면 낫겠다. 하체 훈련 좀 해야겠다. 오르막길에 너무 힘들어.
아, 오르막길에서 엉덩이 아픈 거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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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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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아니, 찍어.
잠깐만. 오늘 안 잠갔네. 이걸 하면 되려나?
어. 네?
아, 오케이. 그걸로 하면 돼. 블루링 들어.
머리에, 머리에 대고, 머리에 대고. 머리에 대고, 머리에 대고. 아, 턱에 대고, 턱에 대고.
그래?
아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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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음. 그럼 원리가 있어?
된다던데? 주차장에서 이렇게
문 잠금 이걸로 하면 돼.
안 잠가도 돼요. 찍었음?
아직, 아직. 어, 개맛있겠다. 오. 마늘.